네, 삼십일 번 나가겠습니다. 자, what is the true nature of brain? 자, 뇌죠, 뇌. 인간의 뇌의 진정한, 그쵸? 진정한 본질이 뭔가요? 다시 뇌의 진정한 본질이 뭔가요? 다시 뇌의 진정한 본질이 뭔가요? What is the true nature of the brain입니다. 뇌의 진정한 본질이 뭔가요? 인간 뇌는요, slow changing machine. 서서히 변하는 기계다. 그러니까 뇌는 서서히 변하는 기계라는 겁니다. 기계로 표현했죠? 그리고 that's a good thing. 예, 그거 참 좋은 거예요. 이때 그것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앞에 나오는, 그쵸? 여기서 여기까지 내죠? 내용이죠. 뇌가 서서히 변하는 기계라는 거. 이것을 that으로 받은 거죠. 그건 정말 좋은 현상입니다. If your brain could completely change overnight, you would be unstable. 만약에 여러분의 뇌가, 그쵸? 완전히 하룻밤 사이에, overnight 하게 되면 하룻밤 사이의 뜻이죠. 하룻밤에 이런 뜻이죠. 하룻밤에. 그러니까 여러분의 뇌가 하룻밤에 완전 바뀌어버려요. 사람이 완전 바뀌었어요. 자고 일어나니까. 그럼 어떻게 해요? 여러분은 안정적이지 못할 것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말은 이 말을 뒷받침해주는 거죠. 그죠? 네, 그런 paraphrase의 연속이니까요. Let's say that. 우리가 독해할 때 let's say 이런 말 나오잖아요. 이것은 예를 드는 거예요. 알겠죠? 예를, 예증이라 보시면 됩니다. 예증. For example 아시죠? 항상 for example 쓰는 것이 아니라 let's say that 이렇게도 쓴다는 겁니다. 자, 됐나요? say가 타동사니까 이 that은 바로 명사절 접속사가 되겠죠. 네, 자, 한번 예를 들어보자. 여러분의 norm, 일상적인 거죠. 일상적인 모습이 norm은 어떤 기준, 평균, 그렇죠? 네, 정상적인 거, 정상적 모습. 정상적인 모습. <clears throat> 이것을 norm으로 했죠. 여러분의 정상적인 모습이 제 wake up, 일어나서 자, 커피 한 잔과 베이글과 함께, 그죠? 먹으면서 신문을 읽고 또 개를 산책시키고 자, 뉴스를 시청하는 것이 바로 어, 여러분의 일상적인 모습이다라고 한번 가정해 보자는 거죠. This is your habitual routine. 이것은 지금까지 나왔던 거죠. 이 to 부정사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이것은 바로 뭡니까? 여러분의 habitual. habitual 무슨 말이야? 습관적인 뜻이죠. 뭐라고요? 습관적인. 이것은 바로 여러분의 습관적인 루틴. 루틴이 판에 박힌 일이죠. 바로 여러분의 습관적인 어, 루틴입니다. 알겠죠? 네. Then, 근데 어느 날 밤에, 그쵸? 어느 날 밤에 여러분이 새벽 세 시에 전화 한 통을 받더니 and have to run outside. 바깥쪽으로 뛰어나가야 하는 상황이 됐어요. 뭘 입고? 여러분의 속옷, 언더웨어, 속옷만 입고 새벽 세 시에 밖으로 뛰어나가게 됩니다. 전화 한 통 받고, 그죠? 왜요? 여러분의 이웃을 점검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이웃들을 점검하기 위해서 자, 속옷 입고, 그죠? 밖을 뛰어나가야 합니다. 라는 뜻이죠.
What if your brain latch onto this new routine and you continue to run outside at three A M every night in your underwear? 자, what if 나왔습니다. 자, what if 만약에, 그쵸? 만약에, 만약에, 만약에 이렇게 하면 어떡하죠? 시작. 만약에 이렇게 하면 어떡하죠? 뜻이죠? 자, 만약 뭐뭐 하면, 만약 뭐 하면 어떡하지? 뭐, 만약 뭐 하면 어떡하지? 이게 바로 what if예요. 그렇죠? 네. 만약 여러분 뇌가 latch onto, latch onto가 뭐야? 뭐뭐를 자기 것으로 만드는 거야. 뭐뭐를 자기 것으로 만든다. 여러분 뇌가, 그쵸? 하룻밤 사이 그 맨날 뭐야? 여러분의 일상적인 그 루틴은 뭐야? 뭐렇죠? 잠 일, 아침 일어나면, 그쵸? 커피 한 잔에다가 베이글에다가, 그쵸? 어, 신문을 봐요. 그리고 개 산책시키고 뉴스 본다. 이게 바로 평상시 하는 모습이야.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뭡니까? 그쵸? 네, 밤에 새벽 세 시에 전화 한 통 받고, 그쵸? 이 속옷 차림으로 옆집을 점검하러 다닌다 생각해 보세요. 알겠죠? 하룻밤 딱 그렇게. 근데 여러분 뇌가, 그쵸? 이 this new routine입니다. This new routine이 뭐야? This plus n 구조죠, 여러분들. This plus n 구조면 뭐라고 했습니까? 이 글 앞에는 이 n에 대한 첫 번째 언급이 반드시 나와야 된다고 그랬죠? 이 새로운 루틴. 뭘 말합니까, 여러분들? 그래요. 새로운 루틴이 뭐야? 베이글 먹고 그게 아니라 그 새벽 세 시에 전화 받고 밖에 나가가지고 파자마 입고, 그죠? 네. 속옷 입고 말이죠. 옆집 돌아다니면서 옆집 점검한단 말이에요. 그쵸? 네. 그 이 뇌가 이 새로운 루틴을 자기 것으로 받아들이고 여러분이 계속 새벽 세 시만 매일 밤 새벽 세 시만 되면 나가서 바, 그죠? 이 속옷 입고 매일 밖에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죠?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면 네? Nobody would want that. 어느 누구도 그것을 원치 않을 것이다. 이때 그것이 뭘까요? 바로 앞에 나온 이행이죠. 네, 바로 새로운 루틴입니다. 그죠? 이 새로운 루틴을 원치 않을 것이라는 얘기죠. 알겠습니까? 미친놈이라고 그러죠. 미친놈. 네. So, 그래서 그래서 it's a good thing. 참 다행이에요. 뭘? 우리 뇌가 좀 더 많은 반복이 요구된다는 거. 그치? 뭐보다? 그것보다. 그치? 그것보다 그것. 그것이 뭔데? 딱 한 번, 그죠? 한 번 전화 새벽 전화 받아서 어, 옆집 가서 점검하는. 그치? 전화 받았으니까 위험한 일이 있어서 전화 받았으니까 가서 옆집을 살펴보는 거. 그치? 그건 딱 한 번, one case잖아. 그치? 그러니까 one case보다 더 많은 반복을 요구한다는 것은 참 다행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뇌가 뭐냐면 한 번 딱 뭔가를 했다고 해서 그걸 계속 기억해가지고 계속 그걸 하도록 만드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지? 그러니까 일반적인 거 있죠. 일반적인 루틴한 거. 그 루틴이 정상적인 모습이고, 그치? 살아, 계속 그렇게 살아가도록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아침에 일어나면 어떻게 돼요? 화장실 가서 세수하고, 그치? 여러 가지 뭐 하잖아요. 양치하고 한단 말이에요. 그쵸? 그게 루틴이야.
그지? 그런데 갑자기 어떤 사건, 조그만 하는 사건 나, 바, 발생해서 아까 이것처럼 새벽 세 시 전화 받고, 그지? 속옷 입고 밖으로 뛰어나간단 말이에요. 이 한 번 사건을 겪었다 해서 다음 날부터는 양치도 안 하고 말이죠. 그죠? 세수도 안 하고 아침밥도 안 먹고, 그지? 베이글도 안 먹고, 그지? 신문도 안 보고, 그렇지 않고 그냥 파자마 입고 돌아다니다 미친놈처럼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뇌가. 알았죠? 네. 그래서 어, 우리 뇌라는 것이 참 그것보다 더 많은 반복. 우리 사실 많은 반복을 통해서 우리가 습관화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뇌가 정말 많은 반복을 요구한다는 것이 참 다행이라는 겁니다. Let's accept. 우리 말이죠. 받아들이고 그리고 be thankful for the stability. 그 안정성에 대해서 감사합시다. 어떤 안정성이야? 우리의 서서히 변하는 뇌들이 우리에게 제공하는 그 안정성이죠. 맞죠? 안정성. 그죠? 그 안정성을 우리에 대해서 감사하자는 뜻이죠. 됐죠? 오케이. 자, 여기서 주어 나오고 여기 동사 나오죠? 이렇게 동사 나오고요. 그죠? stability는 여기서 선행사가 되겠습니다. 됐죠? 오케이. 그러면 that은 뭐야? 관계 대명사 대시 되는 겁니다. 알겠죠? 네. 이 stability라는 것이 안정성이죠. 그죠? 요거에서 감사하자. 이것이 루틴 되는 거. 루틴. 같은 말이죠? 네. paraphrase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복이라는 거 꼭 챙겨두십시오. 우리가 우리가 어, 아기 때부터 아기 때부터 어, 치카치카 엄마한테 매일 그런 얘기 들었죠. 자, 일어나자마자 화장실 가서 볼일 보고 치카치카하고 세수하자. 이 얘기를 어릴 때도 엄청 많이 세뇌됐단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그게 이제 습관이 되니까 나중에 성인, 어, 청소년 되고 성인 돼도 어떻게 돼요? 그 어릴 때 배웠던 그 습관이 머릿속에 뇌에 박혀 있어서 계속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알겠죠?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삼십일 번 정리해봤습니다. 자, 잠시 삼십이 번에서 뵙겠습니다. 네, bye!